<laughs> 웃기죠? 이렇게 추운 날씨에 저 거의 1200, 400m 고도에서 살아보겠다고. 아, 잠시만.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살아보겠다고 열심히 먹고 있는. 손이 얼어서요. 손이 얼어서 안 움직여. 아, 늘 그랬듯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날아가지마, 날아가지마. 내려가는 방향이 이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요, 바람이 뒤에서 저를 밀고 있어요. 그래서 걷기가 되게 편해요. 다리가 약간 아프더라도 이렇게 바람이 밀어주니까 갈만합니다. 되게 신기한 거는요, 자, 그냥 과일 좀 먹고 먹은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돌이랑 이렇게 제 버섯이랑 여러 가지 이렇게 놓고 왔는데, 상징적인 거긴 하지만 지금 짐이 한 몇 킬로는 더 가벼워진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그러니까 물론 한 1, 2킬로 정도 더 가벼워졌을 거예요. 한 18킬로인데 한 17킬로 아니면 16점 몇 킬로로 이렇게 됐을 건데 차이가 엄청나게 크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참 신기해요. 예, 마음의 짐을 좀 벗고 내려오는 길입니다. 오늘 언덕을 두 번 넘어야 돼요. 그래서 거기 크루스 데 피에라인가 거기가 정상이고요. 조금 한 100인가 200m 내려온 다음에 다시 200 정도 올라가거든요. 근데 그 사이에 이렇게 마을이 있다고 나와요. 근데 저게 마을인가? 그러니까 건물 하나의 마을이 있는데 지금 건물 하나밖에 안 보이는 건지. <laughs> 아무튼 가면서 조금 보겠습니다. 네, 건물은 하나고요. 차는 두 대. 사람은 없네. 건물이 더 없나 봐요. 이렇게 잔해만, 건물이 있었던 잔해들. 건물은 없고요. 유적인가 봅니다. 유적. 유적지. 들어가지 말라고 이렇게 해놓은 거 보니까 유적지야.
여기도 생각나네요. 아까 저 위에서 알베르게에서 만저린 여기에 알베르게 비슷한 게 있다고 그래요. Refugio라고 해서 약간 그냥 민박 개념? 그러니까 와서 이제 남의 집에서 잘 수 있는 건데 뭐 뜨거운 물 없고 화장실도 약간 그 옛날식 푸세식 화장실이고 막 그렇고 잠자리도 그냥 텐트에서 자고 막 이런데요. 그러니까 <laughs> 그런 거 경험하고 싶으면 여기서 자라고 이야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네, Refugio de Montera. 여기서 멈추지는 않을 겁니다. 산 하나 더, 언덕 하나 더 올라가서 뭐라고 많이 써있지만 가서 이제 가야죠. 산티아고까지 얼마나라고 안 써있네. 제일 중요한 거. 아, 있다. 산티아고까지 222km랍니다. 그러니까 22km를 더 가면 되는 거죠. <laughs> 그 뭐지? 폰페라다가 22km입니다. 아우, 근데 다리가 진짜 아프네요. 앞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했어요. 와, 너무 좋은데요? 갑자기 안개가 조금 걷히니까 이런 멋있는 광경이 있었다는 게 믿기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이 멋있는 광경을 안개가 구름이 계속 가리고 있었던 거죠. 아쉽네요. 다시 올라가야 된다는 게 좀 아쉽네. 우와, 진짜 멋있다. 원래 이런 걸 보면서 걸어야 되는 건데, 아, 왜 오늘 이런 날씨인 거야? 아, 진짜 이런 걸 보면서 걸어야 되는 건데요. 아, 뭐 인생이라는 게 원래 그렇죠. 원하는 대로 되는 게 없지. 에이, 아, 사실 짜증낼 일이 아니죠. 갑자기 이걸 보면서 걸을 수 있다는 게 선물인 거죠, 저한테는. 제가 짜증낼 이유는 없는 거죠. 계속 끝까지 안 보일 수도 있었어요. 그쵸? 근데 절 불쌍하게 생각하셔서, 그리고 약간 수고했다는 의미로 선물을 주는 건데, 그걸 보면서 진작 주지 이렇게 짜증내면 안 되죠.
막 사운드 오브 뮤직에 나오는 마지막 장면 뭐 이런 게 생각날 정도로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여기서 잠깐 경치 구경하고 마지막 남은 사과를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배터리도 갈아야 될 것 같아요. 아. 오케이. 잘 먹겠습니다. 쓰레기는 언제나 그랬듯이 쓰레기통에. 아, 이 바지 많이 더러워졌네요. 많이 더러워졌어. 이거 어떻게 씻지? 이 바지 어떻게 씻죠? 이 바지 어떻게 씻던가? 너무 웃긴다. <laughs> 난 저 스테판 한참 간 줄 알았더니 저기에서 걸어오고 있어요. <laughs> 우리는 항상 누가 앞서가면 누가 뒤에 있고 그 다음에 아, 내가 앞서갔구나 그러면 <laughs> 아무튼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서로. <laughs> 아우, 너무 웃기다. 우리 진짜 너무 잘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아까 스테판이 어디 있었냐고 물어봤더니 제가 그 들어갈까 말까 했던 그 개 많은 집에 갔었대요. 네, 거기 있는 사람이 누구냐면 자기 자신을 마지막 템플라라고 부른다고 하네요. 그래서 템플라 메달 메고 칼 차고 다닌대요. <laughs> 그래서 뭐야, 그 지역이 그 크루즈 피에레 그 사람이, 아니 그 마을이었대요. 그래서 70년대 사람들이 다 들어와가지고 그 집을 있는 돌들을 가져가고 이제 그래서 그 장소가 이제 유적이 돼버린 거죠. 근데 자기가 90년대에 와서 그 유적 위에 집을 세우고 이제 마지막 지키는 템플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네, 재밌는 스토리인 것 같아요. 여기서 영어가 안 되니까요.
좀 답답한 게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재밌는 사실은요, 여기에 며칠 전에 무릎까지 오는 눈이 왔었대요. 그래가지고 여기 걷는 사람들이 막 빠꾸하고 막 잘 못 가해주고 하루에 10km만 가고 막 그랬다고 하거든요. 근데 저희는 왔을 때 되게 lucky한 게 어제랑 그저께 햇빛이 쨍쨍했거든요. 그래서 눈이 거의 다 녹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멋있는 광경도 볼 수 있고요. 물론 눈이 덮였으면 그거 나름대로의 멋도 있었겠죠. 근데 역시 산은 초록색인 게, 색깔이 있는 게 멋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걷는 데가 보인다는 게 좋은 점도 있고 안 좋은 점도 있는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로. 좋은 점은 어디를 이렇게 경치를 보면서 갈 수 있다는 게 좋은 거고요. 안 좋은 거는 이제 안 보일 때는 조금 이 앞을 조금만 더 가야지, 또 조금만 더 가야지 이러면서 가보니까 목적지에 와 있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목적지가 보이니까 아직도 저만큼 남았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약간 장단점이 있어요. 근데 진짜 멋있네요. 조금 더 날씨가 좋았으면 더 멋있었겠지만 그래도 이것도 어느 진짜 감사한 마음이 가득 찹니다. 제 마음속에. 아직도 올라가고 있죠. 올라간 다음에는 이제 거의 20km간 그냥 내리막길 갈만할 것 같습니다. 왜냐면 경사가 아주 큰 내리막길이 아니기 때문에 갈 수 있을 거예요. 잠시만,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이렇게 돼 있는데요. 화살표가 없어요. 아! 화살표! 아, 저기 있습니다. 화살표. 아, 어쩔 때는 조금 가봐야 돼요. 화살표 찾으러. 안 그러면 화살표가 안 보여요. 이럴 때는 이렇게 좋은 사람, 아무튼 네. 관찰하는 탑인 것 같아요. 그리고 올라갈 수도 있어. 이쪽으로 가라고 써있는데요. 뭔지 안 보고 가면 약간 후회할 것 같아서, 아니다, 올라가지 말라고 돼 있네. 이쪽으로 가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저게 무슨 관제탑 뭐 이런 것 같아요. 사람 못 가게 이렇게 펜스, 그러니까 이렇게 울타리 같은 걸 쳐놨어요. 올라가 볼 수 있겠지만 이 날씨 아무것도 안 보일 것 같아서 그냥 갑니다. 와우! 야, 멋있다!
너무 멋있어요. 저 건물 안 올라가길 잘했어요. 거기만큼 높은 산을 지금 올라왔습니다. 후! 지나가는 길에 아마 여기가 제일 높은 데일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야, 진짜. 우와! 우와! 야! 진짜 멋있네. 이런 맛으로 오는 거군요. 진짜. 저기 저 밑에 산 넘어 산 넘어 산 넘어 저기 보이는 그 도시 카메라에 보이는지 모르겠는데요. 아마 거기가 폰페라다일 거예요. 우와! 우와, 진짜 멋있다. 나 너무, 너무 멋있어. 약간 험한 지역이네요. 험한 지역이야. 그러니까 발을 잘못 카메라를 잡고 있어도요. 그러니까 잘 조심조심해서 천천히 갈 수밖에 없는 지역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돌이 진짜. 스테판 저기 걸어가고 있네. 엄청 엄청 밑에. 그리고 저 너머, 저 산 너머 저 도시, 저게 폰페라다일 겁니다.